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전문 방송 KTTV 100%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어교육도시 안에 있는 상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제 뒤쪽으로 보이는 물건인데요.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. 2층, 3층, 4층은 전체 분양이 다 끝났고요. 1층 통상가 특별가로 분양합니다. 이곳 영어교육도시는 그간 상가들이 공실이 많았거든요. 근데 최근에 임대차가 속속 나가고 있어요. 입점하는 점포들이 많아지고 있고요. 업종은 역시 학부모님들이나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상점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처에 정형외과 상당히 영업 잘 되고 있고요. 치과, 피부과, 미용실, 애견 관련 업종, 음식점, 피트니스, 기타 이런 인근 상가에 입점한 점포들을 보면 제가 말씀드린 업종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. 내년 2022년 상반기에 학교 두 개가 확장된다는 여론 때문에 최근에 아이파크 미분양 물건 빠르게 소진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이 클라시움 1층 통상가 파격가로 진행합니다. 상가 매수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시면 100%한테 전화 주시면 좀 더 자세한 상담, 업종 관련 상담, 임대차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어교육도시 인근 투자 상담이나 토지 관련 상담도 환영합니다. 100%였습니다.